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디카시는 기록의 의미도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 디카시는 추억이란 이름으로 기억을 불러냅니다. 지난 2016년 3월부터 2년 넘게 중국에 체류하며 썼던 디카시를 디카시 한 편의 추억이란 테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오마이뉴스에 연재한 것을 토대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제7편입니다. 봄날, 이상옥, 정주경공업대학교 기숙사동, 청춘의 민낯들. 실상 이 디카시 같은 것이 가장 디카시다운 작품입니다. 이 디카시에서 언술만 보면 이건 정말 시가 되지 않고요, 그냥 낙서 거적인 정도입니다. 정주경공업대학교 기숙사동에 아무렇게나 널려있는 옷가지들을 보면서 저것이 바로 봄날 청춘의 민낯이라고 순간 포착한 것이 이 디카시의 전부입니다. 하나의 메타포로 초점화되고 있는데요. 기숙사동 난간에 걸린 청춘의 옷가지들이 아무렇게나 널려 비록 허절구레하기까지 보이지만 그것이 바로 청춘의 본질입니다. 화장을 하지 않아도, 명품 옷을 입지 않아도 청춘은 그 자체로서 빛나는 것입니다. 맨 얼굴, 민낯 그대로도 아무런 허물이 되지 않는 것이죠. 청춘의 민낯은 가을도 여름도 아닌 겨울도 아닌 바로 봄날입니다. 저 민낯들 중에는 후일 위대한 사상가도 위대한 정치 지도자도 인류를 바이러스에서 구할 위대한 의학자도 나올 것이기 때문에 청춘의 민낯은 봄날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 부여가 가능한 것은 바로 영상기호의 힘입니다. 난간에 걸린 옷들은 영상기호로서 많은 말을 합니다. 문자시는 오래 읽어야 이해가 될 만큼 아주 복잡한 미학 구조를 지니고 있지만 디카시는 극순간 예술로서 읽는 순간에 가슴에 확 와 닿는 것입니다. 비록 작지만 깊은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디카시는 절반이 영상의 어떤 힘에 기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디카시가 이렇게 단일 이미지로 초점화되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단순한 단일 이미지로도 시가 된다는 것입니다. 문자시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디카시의 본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중국 정주에서 만난 남녀 청춘들의 아름다운 커플도 보기 좋았습니다. 청춘의 사랑은 명예나 지위나 재력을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첫눈에 끌려 사랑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청춘의 민낯이고 순수 그 자체입니다. 나는 청춘들의 아름다운 민낯을 보며 정주경공업대학교 정문 앞의 제과점 커피숍에서 카페라떼를 마시며 그 순결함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디카시 신정국제공항 구내 서점에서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